코스피, 코스닥이 오늘은 조정을 받았습니다. 어저께 과도하게 상승을 해서 당연한 조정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또다시 큰 상승이 나옵니다. 단기 매매를 할 때는 항상 주도주를 단기 매매해야 됩니다. 그 성향에 맞게 발빠른 매매 할 수 있다면 큰 세력이 들어와 있는 종목을 매매해야 됩니다. 그 세력 패턴은 항상 변한다는 것도 꼭 알아야 됩니다. 지금 그 세력 패턴에 대해서 몇 가지 몇 종목을 보면서 그 패턴을 보고 저점에서 이제 조금 상승해서 더 상승할 종목 몇 종목하고 크게 상승했다가 조정을 받고 있는 종목, 세력들이 언제 급등을 또다시 시킬지 알아보겠습니다. 그 급등하고 있는 종목 몇 종목을 보시면 지금 셀바스 AI가 지금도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대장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AI 인공지능 챗GPT 관련주들이 대장주는 이렇게 급등하고 있지만 2등주, 3등주들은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1등주가 이렇게 급등을 하고 있으면 조정받고 2등주, 3등주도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항상 그 섹터에서 주도주가 나타나면 이런 대장주를 보고 2등주, 3등주를 매매하면 거의 수익 날 확률이 높습니다. 셀바스 AI를 보시면 5일선을 한 번도 이탈을 하지 않고 5일선을 이탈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특징이 이탈을 해서 이렇게 하락을 시키는 게 아니고 지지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지지가 나오면 또다시 이렇게 급등이 나옵니다. 21선하고 이격이 크니까 이격을 좁히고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 패턴을 꼭 기억해야 됩니다. 이제는 더 상승할 겁니다. 더 상승하겠지만 이제는 분할 매도로 대응해야 됩니다. 지금 한 3배 정도 상승을 했는데 조금 더 상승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1등주가 급등하고 있으니까 다른 종목들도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솔트록스를 보시면 솔트록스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방 경직성 오늘 5일선 위에 안착시켜 놓았습니다. 이 얘기는 그렇게 하락시킬 마음이 없습니다. 또다시 상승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세력들은 이렇게 밑에서 급등을 시켜서 지금 한 5배 정도 상승을 했는데 한 방에 팔아먹지 못합니다. 그만큼 5배 올랐는데 개인들이 매수해 주지 않습니다. 몇 명은 매수하겠지만 그 물량을 다 매도할 수 없기 때문에 쉽게 이렇게 급락시키지 않습니다. 설령 이렇게 하락한다고 해도 또다시 급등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는 지금 큰 세력이 들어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큰 세력인 만큼 급등도 또 시킬 겁니다. 그렇지만 또 급락도 시킬 겁니다. 너무 상승하면 또 개인들이 달라붙지 않으니까 눌림도 주면서 개인한테 들어오라고 유혹을 할 겁니다.
지금 5일선 위에 안착시켜 놓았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한 번 더 상승이 나올 겁니다. 스켈핑 영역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런 고공권에 있는 대장주를 보고 2등주, 3등주 아직 못 들어오거나 조정을 받고 있는 종목 이렇게 매수하시면 큰 수익 얻을 수 있습니다. 이수 펜타시스도 보시면 얘 특징을 보면은 얘는 5일선을 자꾸 이탈을 합니다. 이렇게 이탈, 이탈. 그런데 보린저 중심선을 한 번도 이탈하지 않았습니다. 한 번 더 급등이 나올 것 같습니다. 세력이 급등시키는 날짜를 알면은 큰 돈 벌기에 쉽습니다. 그런데 우리 개인 투자자가 그 정보를 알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그 세력의 마음을 읽어야 됩니다. 읽어서 그 날짜를 찾아서 매매해야 됩니다. 그 날짜를 어느 정도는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그 오르지 못한 종목, 조정받고 있는 종목을 보면서 이 날짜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엣지 테크놀로지를 보시면 여기에서 5일선 타고 상승을 하다가 이탈을 하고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제는 분명히 분할 매도로 대응해야 됩니다. 저점에서 지금 3배 정도 상승을 했기 때문에 물량을 줄여야 됩니다. 지금도 대장주들은 이렇게 상승한다는 걸 확인하고 2등주, 3등주 매수하시면 됩니다. 코난 테크놀로지도 지금 내려오지 않고 있습니다. 한 번 더 급등 나올 겁니다. 지금 이 종목을 보면은 그런 느낌이 올 겁니다. 아, 이쪽 섹터가 아직도 살아있구나. 이제 끝난 게 아니고 한 번 정도는 더 급등이 나올 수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브리지텍도 지금 5일선을 이탈은 했지만 21선 터치하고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런 경우 지금 5일선을 돌파했다가 다시 하락을 시켰습니다. 이런 경우는 아직 매수 타임 잡으시면 안 됩니다. 영림원 소프트랩을 보시면 여기 21선을 이탈을 했다가 다시 올려놨습니다. 이런 종목을 보면은 세력의 마음을 읽을 수 있고 어느 정도 날짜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는 아마 날짜가 다음 주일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급등 나올 겁니다. 그렇게 많이 상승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한 번 더 급등 나올 겁니다. 급등 나오면 일단 50%씩 분할 매도 하시기 바랍니다. 이걸 보면은 날짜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5일선을 돌파했다는 얘기는 이제 상승한다는 날짜로 보시면 됩니다. 영림원 소프트랩은 이런 건 매수 타임 잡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상승했으니까 저점, 여기 저점 잡으시면 됩니다. 손절 라인 정확하게 잡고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아마 제가 봤을 때는 21선을 이탈을 시켜서 심약한 개인들 털어내고 다시 올려놓았기 때문에 아마 더 하락하지는 않고 그렇게 손절할 필요 없고 어느 정도 수익을 줄 겁니다.
이 핑거를 보시면 핑거도 여기 보시면 21선 지금 거의 터치 직전에 단봉이 났습니다. 지금 이틀간 단봉이 났는데 세력이 올릴 날짜가 그 날짜를 전화로 알 수가 없고 우리는 차트로 그 날짜를 알아야 됩니다. 그 날짜는 여기 5일선 돌파하는 날짜입니다. 오늘 또 5일선 돌파하려다가 다시 하락을 시켰는데 5일선 안착을 시키면 5일선 돌파하면은 거의 정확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세력들이 그 세력들 크기를 알려면 이런 1등주를 보면 세력들이 큰 세력이라고 보시면 되고 조금 이렇게 적게 오른 종목들은 세력들이 조금 적다고 보시면 됩니다. 2등주, 3등주들은 세력이 조금 적고 1등주들은 큰 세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핑거도 5일선 돌파하는 거 보고 매수타임 잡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21선 거의 터치 직전에 상승을 시켜 놓았습니다. ITIG를 보시면 여기 21선 이탈을 했다가 다시 안착을 시켜 놓았습니다. 그리고 5일선 후에 안착을 시켜 놓았습니다. 이렇게 5일선 후에 안착시켜 놓은 날짜가 세력들이 급등시키는 날짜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이제 하루 이틀 쉴 수는 있어도 급등 나올 겁니다. 이렇게 5%가 됐던 10%가 됐던 수익이 나면 꼭 익절하시기 바랍니다. 세력들은 개인들을 털어내기 위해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상승하는 것처럼 하고 이렇게 급락을 시킵니다. 이런 데서 50% 이렇게 매도를 해놓으면 심리적으로 굉장히 편합니다. 50% 매도 해놓으면 여기 세력들이 누를 때 50%를 다시 채우시면 됩니다. 그래서 얼마가 됐던 50%는 꼭 익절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50%는 상황 보고 설령 매수한 가격으로 내려온다고 해도 그렇게 아쉬울 필요 없습니다. 50% 익절을 해놨기 때문에 꼭 이 분할 매도를 꼭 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거 많이 겪었을 겁니다. 그 경험이 많으신 그 투자자는 이렇게 수익이 났다가 그냥 손실이 나서 매도하는 경우. 그런데 말은 이렇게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매도하지, 여기에서 매도하지, 왜 여기에서 매도해? 라고 얘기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주식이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조금 하락하면 아, 조정받고 다시 상승하겠지. 그 생각이 들으니까 매도를 못합니다. 조금 더 내리면 아, 이제 많이 내렸으니까 반등 나올 거야. 그 생각을 하게 됩니다. 더 내리면 이제 손실이 나면 자포자기가 되고 회사 좋은데 이런저런 이유를 대고 보유를 합니다. 보유를 하다가 지겹게 올라가지 않으면 결국에는 손절을 합니다. 이게 주식에 보통 경험이 있는 분들은 이런 걸 많이 겪었을 겁니다. 그렇게 말하고 설명하고 실전하고는 전혀 틀리다는 거 꼭 알아야 됩니다.
이제 그 세력이 강한 세력들이 관리하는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세이텍을 보시면 여기 보시면 강력한 세력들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이 세력들이 전량 매도 못했을 겁니다. 이제 또다시 상승을 시켜서 매도를 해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 추격 매수한 개인들 털어내고 어느 시점에는 또다시 급등이 나올 겁니다. 그 시점이 여기 5일선 돌파하는 시점입니다. 그러면 5일선 돌파하는 거 보고 매수타임 잡으시면 됩니다. 5일선을 돌파 못하고 이렇게 계속 내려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수하시지 말고 5일선 안착시킬 때 매수타임 잡으시기 바랍니다. 여기에는 큰 세력이 들어왔기 때문에 한 방에 끝나지 않습니다. 마인즈랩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에서 한 3배 상승을 했습니다. 세력들이 3배 상승해서 전량 매도 못했습니다. 개인들이 3배 정도 올랐는데 그렇게 매수해줄 개인들이 많지가 않습니다. 일부는 이렇게 3배 올라왔어도 매수하는 개인들도 있긴 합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세력들이 매도를 못했기 때문에 지금 하락을 시켰다가 다시 또 급등 나올 겁니다. 우리는 그 날짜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 5일선 돌파하는 날이 급등하는 날이라고 보고 매수타임 잡으시면 됩니다. 유엔젤도 여기 보시면 진짜 큰 세력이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갭발생을 시켜서 급등을 시켰다는 얘기는 어마어마한 큰 세력이 들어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5일선 타고 하락하고 있습니다. 21선이 지금 여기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느 순간 이 5일선을 올라탈 겁니다. 분명히 한 방에 세력들은 팔아먹지 못했습니다. 그 시점이 언제일지 모르니까 우리는 이 5일선 돌파하는 거 하는 날 매수타임 잡으시기 바랍니다. 아이크래프트도 지금 보시면 큰 세력이 들어왔습니다. 단기간에 이렇게 급등을 시켰습니다. 그 100% 상승을 하고 이렇게 조정을 받았습니다. 세력들이 여기에서 전량 매도 못했을 겁니다. 이제 지금 21선 터치 직전입니다. 아, 우리는 이제 임박했구나. 그걸 알 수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21선 깨지 않고 세력들이 이렇게 5일선 올라탈 겁니다. 5일선 올라탈 때 매수타임 잡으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시면 거래량 급증, 거래량 급증, 계속 거래량이 급증하면서 이렇게 매집을 했는데 여기에서 이 거래량, 이 물량을 다 처분 못했을 겁니다. 분명히 급반등이 나오는데 그 날짜가 5일선 돌파하는 날짜입니다. 그 5일선 돌파하는 날짜에 매수타임 잡으시면 아마 큰 수익을 줄 겁니다. 이렇게 큰 세력들은 크게 상승시킵니다. 적게 상승시키는 세력들은 돈이 적은 세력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에 세 종목은 조금 적은 세력으로 보시면 되고 어떻게 보면 안전한 종목으로 보시면 됩니다. 발빠르게 매매 못 하시는 분은 앞에 세 종목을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